Peggy home?
페기 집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목욕 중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Taking a bath. That's great. Would you be so kind as to tell her I'm
얘가 지금 한 얘기가 뭐냐면 에, 동네 꼬마가 여자친구를 주려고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갔는데 그 엄마가 이걸 좋아하지 않아요. 뭐 좀 약간 불량기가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얘가 뭐라고 그러냐면 따님한테 저 여기 왔다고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뭐 저도 딸아이가 하나 있으니까 뭐 직접 겪어보지 못했지만 뭐 어릴 때는 뭐 같은 학교 애들이 뭐 어떤 초콜릿도 갖다 놓고 그러더니 뭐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랬는데 난 직접 부딪히지 못했는데 아마 어떤 꼬마든지 자기가 선물 주고 싶은 여학생 어머니 아버지 만나면 아마 공손하게 보이고 싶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하냐면 따님한테 저 여기 왔다고 전해주시겠어요? 자, 해보세요. Would you be so kind as to tell her I'm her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되시겠죠? 여러분 무슨 말인지 감 잡히시죠? 그러니까 버락 오바마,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나는 이제 관심 있게 봅니다. 또 이것은 제 전공 분야이기도 하고 여러분 에, 부동산 같은 거 뭐 재테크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그런 강연을 많이 다닙니다. 또 에, 신앙이 좋고 에, 또 불심이 가득하고 그런 어떤 신실한 신자들을 보면 주말에 뭐예요? 아, 나 절에 가. 주말에 뭐예요? 교회 가야 돼요. 심지어 새벽 기도도 가요. 그러니까 독실한 크리스찬은 교회를 열심히 나가서 에, 성직자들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또 불심이 가득한 사람들은 스님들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뭐라고 그래요? 단어 열심히 외우면 돼. 영어를 잘한다는 거 하는 것은 여러분 아주 오늘 좋은 기회입니다. 예, 지금 이걸 보시면 돼요. 내가 괜히 내가 뭐, 어, 뭐 혼자 소리가 아니라, 어? 이런, 이런, 이런 전, 정, 진, 정말 보석 같은 이런 좋은 시설에서 우리 이렇게, 어? 학생들이 열심히 이렇게 강의도 준비해주고 아주 이렇게 커피도 준비해놓고 이렇게 공부할 때는 어른들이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불과 몇 년 전에 그냥 수능 지금 뭐 어떻게 해서 그냥 대학교 어디를 다 사람들이 다 눈앞에 닥친 것만 합니다. 예. 응? 그런데요, 제가 이런 말씀 여러분한테 하고 싶어요. 이런 말을 여러분한테 하고 싶어요.
뭐 오늘 죄송합니다. 이거 뭐 얼마 살지도 않은 사람이 여러분보다는 나이가 많으니까 음, 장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그것도 올렸는데 에, 필요성과 필요함과 불필요함의 사이에서라는 글을 제가 하나 올렸습니다. 물론 뭐 저도 책을 읽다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올렸는데 제가 수필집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페이스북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장자가 이제 이렇게 시골에 순회 특강을 하는데, 특강이라고 그래요. 뭐 이제 이 강의를 하는데 시골 에, 현에 에, 관리를 만나게 됐어요. 아이고, 어르신이 오셨으니까 모시겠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에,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 그 이제 백년 묵은 소나무를 이렇게 보여준 거야. 이 소나무 때문에 골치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이거, 이거 저 씨야도 가리고 이것 때문에 벌레도 많이 먹고, 어? 이 소나무가 집안 마당에 있는 바람에, 어? 아주 그 보기도 흉하고 이거 어? 하여튼 불편하니까 이 장자가 뭐라 그랬냐면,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그렇다고 땔감으로 쓸 수도 없고, 응? 고목나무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이 고목나무를 집 바깥에다가 옮겨 심고 거기에 정자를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의 쉼터로 한번 만들어 보시지요. 다 그랬어요. 에? 그 일 년 뒤에 가니까 정말 그 백년 묵은 고목나무가 집 앞에 딱 해갖고 완전히 그 사랑방이 돼가지고 이 동네에서 그냥 어? 역시 저 나리는 참 성품이 좋으시다고 말이야. 이렇게 해서 우리한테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고목나무가 그래서 어? 그 쓸모없는 고목나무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거예요. 그 이제 에, 그리고 이제 저녁 식사 대접을 하는데 거위 요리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건 유명한 얘기 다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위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귀한 손님한테. 그랬더니 거위가 두 마리 있었는데 한 마리는 울고 한 마리는 울지 못하는 거위인데 어떤 거위를 잡았겠습니까? 이게 테스트를 하는 거야, 장자를. 그러니까 글쎄요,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합니까? 어떤 거위를 잡으셨습니까? 당연히 울지 않는 거위를 잡아야지요. 왜요? 울지도 못하는 거위가 울지 못하면 앞에 아침에 잠도 못 깨우고 아침에 울지 못하면 거위로서예요. 거위로서 쓸모가 없는 거죠. 잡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먹으면서 그러는 거야. 그런데 선생님, 저 쓸모없는 고목나무는 쓸모가 없어서 살아남고 이 거위는 쓸모가 없어서 이렇게 죽음을 당했네요. 응? 그러면 쓸모 있는 거하고 쓸모 없는 게 도대체 그 정의가 뭡니까? 그랬더니 장자가 그랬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예. 쓸모 있음과 없음을 그러니까 순간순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현명하게 판단해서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 사이에서, 응? 적절히 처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딱 그러고 떠났다는 거야. 이야, 나는 그거를 어린이 장자 이야기에서 어린이 장자 서강대학교 교수가 읽고 내가 죄송합니다. 화장실에서 읽었습니다. 예, 읽으면서 야, 인생의 교훈이 여기 있구나. 할렐루야! 수리수리 마수리 관생 나무아미타불, 어? 어? 오 이스탄불. 이게 인생에 당장 내 앞에 쓸모없어 보이는 사람도, 응? 확 자르면 안 돼요. 언제 도, 어느 물에 고기 들지 몰라. 그래갖고 적당히 불각은 뭐야? 불각은 불각은 뭐? 그 다음에 불가원. Never near, never far. 그러니까 현재 공부도 마찬가지야. 내가 팔십육 년, 팔십칠 년에 뭐, 뭐, 장국영이 어떻고 주윤발 어떻고 중국어과가 삼십 대 일이야. 그리고 또 안성기. 대학 갈 때는 또 베트남 전쟁, 베트남어과, 아랍어과. 매번 바뀌지 않습니까? 옛날에 심리학과 갔다 그러면 아이, 저 뭐 처먹으려고 심리학. 지금도 심리학과가 최고 인기예요. 마케팅에서. 그러니까 이 인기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요, 내가 팔십 년대 그때 계속 function을 가리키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좋긴 좋은데 당장 시험 점수. 내가 대학에서 강의해도요, 별로 인기 없어요. 대학에서 토익 강의하는 사람 인기 좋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 사람들이, 내 제자들이 해외 취업하고 외국 항공사 면접 보러 가고, 어? 외국 기업 면접 보러 가고, 어? 영어 인터뷰하러 갈 때 나한테 연락 와. 교수님, 어, 제가요, 일본 가서 세미나 하는데, 어, 외국 교수님한테 나는 지금 방을 못 구했으니까 여기 기숙사 쓸 수 있어요? Would you be so kind as to give me a dormitory? 그랬더니 깜짝 놀래가지고 방을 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그렇게 공손한 영어를 하느냐. 영국 왕실에서나 들어볼 만한 말을. 응? 자, 오늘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우선 두 가지가 나왔죠. 덴마크 공주가 그레고리 펙한테 죄송하지만 여기 어디죠? 다 같이 Would you be so kind as to tell me where I am? 시작!
Would you be so kind as to tell me?
과감하게. 죄송하지만 따님한테 저 왔다고 전해주세요. Would you be so kind as to tell her I'm here?
Would you be so kind as to tell her I'm
자, 한 오 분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제가 장면을 보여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생살이도 그렇지만 당장 눈앞에 점수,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은 엉뚱한 것처럼 보이는, 응? 조금은 엉뚱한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것들도 우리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자, 여러분, 지금 내가 보여드리는 장면은 <clears throat> 최근 영화예요. 나는 이거를 어, 참 사람이 말이죠. 어, 가끔 이렇게 이 방송을 보다 보면 오비에스라는 데가 있어요. 오비에스, 경인방송. 이렇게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 야, 미안합니다. 혹시 여기 오비에스에 근무하는, 보면 브룩스. 어? 어, 어딜 켜야 돼? 이거 뭐야? 어, 그거? 뭘 켜야 돼요, 소리가? 요거. 어, 예. 디비디? 음.
We have room, please? More money and they still may come back to us. We would sell.
이 사람이요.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장면 보여드릴 겁니다. 이 사람은 그 케빈 코스트너인데 낮에는 성공한 사업가예요. 근데 밤이 되면 살인마로 사이코패스가 돼. 그래가지고 막 미친 사람을 죽이고 다니는 거야. 영화예요, 영화. 그래서 근데 그제 그런데 이 사람이 살인하는 장면을 어떤 젊은 사람이 아파트에서 촬영을 하게 돼요. 그래갖고 이 사람을 찾아가가지고 그 살인 어, 살인 행각에 동참을 시켜달라고 그래. 말도 안 되지. 그 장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거 마지막, 오늘 강의 마지막입니다.
What would you do without the business?
Yes.
I'm sorry. The man outside insisted that I give this to you. He claims that you'll find what's inside very interesting.
Mister Brooks, I'm not here to shake you down.
Well, then these are the only copies of these photos, and you have no others.
No.
이 사람이에요.
I have other copies and other photos, and if anything happens to me...
How did you find me, Mister Smith?
You're man of the year, Mister Brooks. <laughs> Your picture's in the paper. And if it hadn't been, I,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I would have done.
Lucky me. What is it that I can help you with?
I've been watching that couple for months. Yeah, they like to make love with the blinds open. Sometimes I would take pictures, visual aids for later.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살인하는 장면을 찍어놨다고 그래요.
It's a great way to get off, I'll tell you that. It was fun, I thought, till I saw you kill them. And I have never, ever felt a, a rush like that. We have a deal?
I can't think of anything else. Then I'll
그 사이코패스가 아는 거예요.
Tracy.
You know what would make me Past two years.